안녕하세요, 유광현입니다. 오늘은 저에 대한 예상 큐 앤 에이를 진행하려 합니다. 예상 큐 앤 에이는 저라면 저와 같은 상황의 사람에게 하고 싶은 질문을 통해 큐 앤 에이를 진행하는 것입니다. 큐 앤 에이를 진행하기에 앞서서 저에 대해 다시 한번 간략하게 소개드리자면, 저는 과학고등학교와 이공계 대학을 졸업하였고요. 현재는 대학원 석사과정 중에 연구와 학업을 진행하는 데 어려움을 느껴서 휴식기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럼 큐 앤 에이 진행 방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큐 앤 에이는 총 열다섯 개의 질문을 진행되며 예, 아니요의 짧은 문답은 삼 초 이내로 이루어지고 단답형의 문답은 오 초 내로 대답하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개의 질문은 자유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네, 그럼 큐 앤 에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니요, 없습니다. 수능은 보진 않았습니다. 일반고랑 과학고랑 많이, 네, 다릅니다. 대학교는 대구 경북과학기술원이라고 디지스트라고 합니다. 취미는, 어, 웹소설 읽는 거 좋아합니다. 가장 자신 있는 과목은 이제 제가 생물 전공이기 때문에 생물 좋아, 제일 자신 있어 합니다. 자신 없는 거 이제 좀 이과생들 중에 그런 학생이 많을 것 같아요. 영어 자신 없습니다. 전공은 생물 전공입니다. 우선은 생물 전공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 이제 대학원을 그만둔 이유가 뭔데요? 어, 사실 당장에 지금 그만두고 있는 상태고 이제 휴식이라고 표현했는데 휴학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사실 뭐 어떻게 보면 마음속으로 이제 그만뒀다는 생각도 있긴 한데, 제가 원래는 완전히 이제 그만두는 형태로 이제 대학원을 이제 중간에 나오려고 했었는데, 저희 운이 좋게도 저희 교수, 담당 교수님께서, 이거 운이 좋다고 표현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죠. 담당 교수님께서 이제, 어, 제가 이제 휴학이 아니라 완전히 그만두게 되면 저의 당장의 스펙에 중간에 공백기가 생겨서 그런 부분이 이제 나중에 제가 무슨 일을 하든 혹시라도 이제 문제가 생길까봐 저를 배려해 주셔서 제가 휴, 휴학의 형태로 공백기가 최대한 없도록 해주셨고요. 어, 우선 어쨌든 그렇게 쉬게 된 이유는 이제 앞에 자기소개에도 간략하게 얘기했듯 단순하게 연구의 이제 퍼포먼스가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이 연구실에 들어간 게 사실 제가 백 퍼센트 선택해서 갔다기보다는 음, 원래 하고 싶은 연구가 다른 주제가 있었는데 그 연구가 이제 현재 저희 대학교 내, 대학원 내에서 하고 진행되고 있는 랩실이 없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차선책으로 골라간 게 이제 현재 연구실인데요. 근데 막상 제가 원하는 연구를 하기가 현재 연구실에서 그렇게 수월하지 않고, 또 그거에 대한 연구를 했을 때 퍼포먼스가 그렇게 잘 나오지도 않고, 또 그래서 그거는 이제 나중에 내 퍼포먼스가 좀 더 올라오면 그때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으로 또 다른 연구 주제를 계속해서 바꿔가면서 했는데도 불구하고 연구 퍼포먼스가 스스로 만족할 수 있게 나오질 않아서 약간 어 그런 부분에서 좀 자괴감도 많이 들고 자존감도 떨어지고 해서 당장에 연구 진행하는 거에 스스로 어려움을 느껴서 우선 휴학을 선택을 하게 했습니다. 어, 다음 좀 이제 공부가 하기 싫은데 어떻게 하는 게 좋나요? 라고 했는데, 사실 음, 저 같은 경우도 솔직히 말해서 공부가 좋다기보다는 공부가 좋았다고 생각한 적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공부가 좋다기보다는 약간 내가 공부한 걸 통해서 뭔가 예를 들어 시험이나 아니면 어려운 문제나 그런 거를 해결하면서 약간 성취감을 느끼는 건 있었지만, 공부 자체가 막 너무 재밌고 막 새로운 걸 배우는 건 여전히 좋아는 하지만 그 문제를 풀고 이런 거에서 막 희열감을 느낀다거나 그런 거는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대부분의 학생들이 공부 재미도 없고 어렵기만 하고 집중도 안 되는 거 이게 왜 하나 싶기도 할 건데, 어, 사실 공부가 싫으면 방법이 이제 어떻게 보면 제 생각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해요. 뭐 사실 제 주변에 이제 동생 같은 경우는 저랑 다르게 공부가 싫어서 요리를 현재 하고 있는데, 공부가 싫다고 해서 정말 그 사람이 할 일이 아무것도 없는 건 아니잖아요. 사실 우리가 공부를 하는 이유는 어떻게 보면 원하는 직장이나 좋은 취직을 하기 위해서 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 자신이 어, 원하는 어떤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 이제 보통 학생이 많이 택할 수 있는 방안이 공부이기 때문에 하는 건데, 어, 사실 저는 일찍부터 본인의 뜻을 정해서 길을 이제 정해서 갈 수 있는 사람이라면 꼭 공부가 정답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근데 한편으로는 이제 동생을 보면서 느끼는 건, 그렇다고 해서 공부를 포기하는 게 옳다고는 얘기를 못 하겠는 게, 우선 우리나라는 솔직히 공부를 해서 이제 대학원을 선택을 하자, 대학교를 선택을 하게 돼, 그, 가게 되는데, 어, 어떤 일을 하건 대부분의 일들은 전문성이 필요한데, 우리나라에서 전문성에 대한 지식이나 그런 경험들을 쉽게 혹은 자격증들을 쉽게 딸 수 있는 게 대학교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자신이 꼭 공부와 다른, 공부가 굳이 중요하지 않은 그런 직업이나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더라도 공부를 하는 게 그 목표에 도달하는 데 있어서 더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음, 뭐 공부를 싫어한다고 해도 그러면 잠시 참고 견디는 시간을 뭐 가질 수밖에 없지. 근데 사실 제가 막 이렇게 말하는 게 좀 설득력이 없을 수도 있는 게, 어떻게 보면 저도 연구 힘든 거를 참지 못하고 이렇게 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백 퍼센트 공감을 끌어낼 수는 없다고 생각하지만, 최소한 이제 고등학교 공부 혹은 대학교 공부까지는 그래도 본인이 어떤 목표를 좀 정했다면 공부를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또 그리고 공부를 해놓으면 중간에 길이 바뀌더라도 본인이 선택할 수 있는 여지가 있겠죠. 뭐 사실 저 같은 경우도 어쨌든 공부를 좀 해놓고 이제 학교 학벌이라고 하죠. 그게 어느 정도 있으니까 당장에 대학원을 좀 때려친다거나 그만두고 다른 일을 뭘 할 수 있을까를 선택하는 게 좀 더 여유가 있던 것 같아요. 네. 그다음에 이제 대학원을 가면 뭐가 좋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어, 사실 이거는 저는 이제 대학원을 갈 때까지만 해도 대학원을 가는 게 좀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저의 이제 최종적인 목표가 당시만 해도 연구원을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대학원을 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는데, 어, 이제 연구원이나 그런 연구자로서의 꿈을 좀 포기하고 다시 객관적으로 대학원을 봤을 때 뭐가 좋냐면은, 어, 사실 가장 큰 건 전문성인 것 같아요. 대학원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서 이제 대학교보다 좀 더 자기는 이제 높은 학력의 전문성을 가지고 있다는 자격증 같은 거죠. 그래서 본인의 어떻게 스펙 쌓기로도 우리나라는 특히나 대학원을 많이 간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꼭 연구자가 아니더라도 대학원, 특히 우리나라에서 대학원을 가는 이유가 그렇게 본인의 전문성을 좀 더 끌어올리고 싶다면 대학원을 간다고 생각해요. 어, 근데 사실 굳이 대학원이 아니라 실무 위주에 관련된 일 같은 경우는 대학원을 안 가는 일들이 더 많겠죠. 당장에 요리 연구가 아니라 그냥 단순히 요리사만 했을 때는 대학원을 가는 사람도 있지만, 대학원을 가지 않고 이제 다른, 어, 뭐라고 했던 것 같은데, 하여튼 일의 경력을 쌓아서 이제 어디에서 일을 하는 그런 경험을 더 많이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 다음 질문 이제 대학원을 쉬고 있다고 하셨는데 요즘 뭐 하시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우선 현재는 사실 원래 대학원을 쉬고 있을 때는, 쉬려고 마음 먹었을 때는 이제 군대를 이제 가려고 생각했는데, 어, 우선 좀 더 고민해보는 시간도 가지고, 그 다음에 군대를 가면 사실 사회생활에 있어서 좀 제약이 어느 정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서, 그리고 군대 가는 걸 이렇게 막 썩 당장에 가고 싶다는 마음도 안 들어서 좀 쉴 겸 원래는 놀으려고 했는데, 이제 사실 부모님이 그게 노는 거를 원치 않기도 하고 너무 놀기만 하는 게 원치 않기도 하고 해서 현재는 이제 다른 식당, 어머니 식당 알바를 좀 도와드리다가 현재는 이제 학원 수학 강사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중학생들 위주로 가르치고 있고요.
네, 요즘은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 그 다음에 이제 대학원 그만두면 뭘 하실 건가요? 그리고 목표는 뭔가요? 라는 질문인데요. 어, 사실 이거는 아직도 많이 고민이 되고 있어요. 솔직히 다른 일이라고 했던 뭐 어머니 알바나 수학 학원 강사를 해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사실 모든 일들에는 다 어려운 점이 있고 당연하겠지만, 그 어려운 점이 본인이 어떤 부분에 있어서 어려움을 더 많이 느끼는지의 차이인 것 같아요. 사실 어머니 일을 도와드릴 때는 식당이 이제 점심타임 때 많이 몰리는 식당이라 점심에 좀 바빠서 육체적으로 많이 힘들긴 했지만, 사실 육체적으로 힘든 거에 반해서 그렇다고 대학원 할 때처럼 이렇게 막 아, 그만두고 싶다, 아, 가기 싫다 이런 생각 많이 안 들었거든요. 물론 어머니 식당이어서 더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근데 이제 대학원 할 때는 제가 정신적으로나 감정적으로 좀 많이 몰려있는 상황이어서 좀 정-, 그런 부분에서 많이 힘듦을 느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신이나 감정이 병들면 이제 몸도 병든다고 하듯이 뭐 육체적으로도 많이 무너져 내리고 있던 상태였는데, 사실 그냥 뭐 그런 부분을 쓰지 않고 일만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좀 더 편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해요. 물론 제가 이제 체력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육체적으로 많이 힘들었던 부분도 좀 있죠. 그리고 요즘 하고 있는 학원 느낌에서는 어 사실 제가 그 전에 과외나 이런 걸 따로 해본 적이 없긴 한데, 학원을 제가 하면서 느끼는 거는 학생들을 가르치는 게 제가 이제 과고를 나오고 또 과고를 목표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일반고나 그런 걸 목표로 하는 학생들과는 좀 공부하는 방향성이나 목표 지점들이 달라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 스스로 만족감을 느끼거나 공감하기 좀 어려운 것도 있고, 그다음에 또 다른 걸로는 고등학생을 가르치기도 하고 가르치는 학생도 한 명 있고 중학생을 가르치는 게 제 주 업무인데, 어, 그나마 오랫동안, 제일 오랫동안 했던 일이 공부여서 그런 공부에 대한 요령을 해서 좀 편하다는 느낌이 있지만, 사실 제가 이거에 대해서 아직 뭐 엄청 큰 뜻을 가지고 있던 건 아니어서 오래 장기적으로 지속할지는 고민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의 목표는 사실 그만두고 뭐 할지보다는 그만두고 뭐 할지를 찾는 게 하나하나의 목표고, 사실 지금 이렇게 영상을 공부하고 배우는 것도 어, 공부 이외에 제가 다른 걸 경험해서 스펙을 좀 쌓고 그런 게 필요하다고 느끼기도 하고, 그 다음에 공부 이외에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어떤 건지 하나하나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진행을 하고 있어서 어, 현재는 그런 제가 다른 일을 뭘 할 수 있을지 좀 찾는 게 저의 현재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큐 앤 에이를 마쳤고요. 네, 그래서 제가 좀 이 큐 앤 에이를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제가 아직 이 유튜브 채널의 주제를 정확하게 정하지는 않았지만 현재 이제 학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기도 하고 또 제가 연구 학업을 오랫동안 지속했다가 어려움을 느껴서 휴식을 가지고 있는 만큼 이제 공부의 어려움에 대해서도 많이 공감하고 있고 또 공부의 어려움을 느끼지만 한편으로는 공부를 오랫동안 지속해서 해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공부에 고민을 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공감을 좀 하고 고민 상담이나 경험을 토대로 이야기를 해주고 싶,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현재는 이 채널을 통해서 기회가 된다면 그러한 이야기나 상담들을 하, 이 영상을, 영상들을 통해서 진행하는 걸 현재 목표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큐 앤 에이는 이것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